오늘은 비름나물을 뜯어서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아, 노지 건데 아주 연하게 잘 자랐습니다.
시장에 나오는 거는 비닐하우스 거죠.
네. 예, 이거 비름나물을 일명 어, 장명채, 어, 이거를 먹으면 장수한다고 해서 장명채라고도 한답니다.
장명채, 장수.
비름나물을 무쳐 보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해 주세요.
비름나물 손질해 가지고 어, 깨끗이 씻었어요. 사백 그램. 그 다음에 다진 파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고추장 두 스푼, 홍고추 한 개를 어, 썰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국간장 한 스푼, 매실청 한 스푼, 들기름 한 스푼, 깨소금 한 스푼. 이 재료로 비름나물을 무쳐 보겠습니다. 끓는 물에 천일염 한 스푼을 넣어요. 그리고 세 번 씻어 놓은 비름나물을 데쳐요. 이걸 오래 데치면은 물렁해 가지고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금치 정도로 한 삼십 초나 사십 초 이렇게 데치면 됩니다. 이렇게 만져봐서 끝이 약간 이렇게 물르려고 하면 건지면 됩니다. 네, 건져요. 그래가지고 찬물에 두 번 헹궈요. 두 번 헹궈서 꼭 짜서 무치면 됩니다. 삶아가지고 찬물에 두 번 헹궜어요. 이제 물기를 꼭 짜요. 이래가지고 털털 털어놔요.
고추장에 마늘을 넣고 국간장도 넣고 매실청도 넣고 이렇게 고추장을 좀 묽게 해가지고 무쳐야지 그냥 무치려고 그러면은 잘 안 무쳐져요. 자, 그러면 이제 무쳐 보겠습니다. 비름나물 위에 다진 파도 넣고 썰어 놓은 홍고추도 넣고 양념, 혼합해둔 양념을 넣어요. 그 다음에 깨소금도 넣고 또 고소하게 들기름도 넣고, 이게 밭에서 뜯어서 다듬어서 데치기까지가 어렵죠. <laughs> 무치는 거는 금방 해요.
아주 싱싱한 나물입니다. 즉석나물입니다.
네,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아주 맛있게 무쳐졌습니다. 여름에 드시기에는 참 좋은 나물입니다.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에, 비름나물을 뜯으러 가다가 보니까 선인장이 아주 꽃을 예쁘게 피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인장 꽃입니다.